7월 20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고린도전서 4장 1절과 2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아멘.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 이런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자, 고린도 교회 상황이 어떻다 그랬죠? 썩 좋지 않은 모습이에요. 교회 안에 많은 문제가 있다 그랬습니다. 고린도서를 살펴보면서 계속 그 문제가 이제 우리가 접하게 되는데, 대표적인 것이 이제 분쟁이에요. 분쟁. 사람들이 이렇게 자기가 좋아하는 바울, 게바, 또 아볼로, 또 이것도 저것도 아닌 그리스도파, 이렇게 갈라지게 되니까 교회가 무엇을 하더라도 한 마음이 될 수가 없지요. 그 힘이 약화됩니다. 힘이 약화될 뿐만 아니라 무엇을 해도 제대로 진행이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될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멀리 떨어져 있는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오늘 권면하고 있는 말씀은 뭐냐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일꾼이기 때문에 서로 사명자로 여겨달라. 1절을 볼까요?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이게 지금 서로 갈라져 있으니까, 파로 나눠져 있으니까 서로 좋은 얘기가 오가지 못할 것이에요. 쟤들은 우리 편이 아니야. 쟤들은 우리하고 합칠 수가 없어. 에?
그런 어떤 그 서로를 폄하하고 깎아내리고 부정적인 얘기밖에 더 있겠습니까? 서로 마음이 맞지 않으면 뭘 하더라도 아, 지들이 뭘 잘났다고, 그까짓 거 뭐 지들이 한 게 뭐 대단하다고, <laughs> 우린 그런 얘기들 많이 해요. 그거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야. 그러니까 서로 상대방이 하는 것을 자꾸 깎아내리는 거예요. 좋게 얘기 안 하죠. 나쁘게 폄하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지 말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주님 안에서 다 그리스도 일꾼 아니냐. 서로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사명자로 서로를 여겨달라. 저 사람도 사명자, 저쪽 사람들도 사명자, 이쪽 사람들도 사명자, 그리스도를 위한 일꾼들, 그렇게 우리는 서로 여겨라. 너희들은 서로 경쟁하는 자들이 아니다. 너희들은 서로 반목하여 서로 누가 잘하냐 누가 못하냐 이것을 따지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다. 우리는 모두 주님 안에서 일꾼이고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이다. 그렇게 지금 여기며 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의 일꾼. 여러분, 우리도 그리스도의 일꾼 아닙니까? 누구의 일꾼이에요? 우리는 그리스도를 위해서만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일꾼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헬라어로 원어를 보면은 이 말 뜻이에요. 배 밑에서 노를 젓는 자. 자, 지금은 뭐 배가 어떤 모터, 동력에 의해서 가지만 옛날에는 사람이 직접 배를 노를 젓게 되죠. 큰 배는 그 밑에 한 100여 명이서 노 젓는 사람이 따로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앞에서 북을 치는 그 북 속도에 맞춰서 밑에 있는 노를 젓는 사람들은 똑같이 그 노를 젓는 거예요. 이것이 뭐냐면 그리스도의 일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영화 벤허라고 하는 것을 본 적 있죠? 그 주인공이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이 배에, 어떤 큰 배에 노 젓는 사람으로 그렇게 팔려가게 되죠. 얼마나 죽을 고생을 하게 됩니까? 그 북소리가 크고 빠른 속도로 배가 움직이려면은 정신없습니다. 기진맥진하고 쓰러지고, 그리고 발에 쇠사슬을 묶어놔가지고 도망도 갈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 노예들은 북소리에 맞춰서 노를 젓는 것이에요. 빠를 때는 그 노 젓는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 모릅니다. 그리스도의 일꾼은 뭐냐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호흡을 척척 맞춰가며 함께 노를 젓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이에요. 그 노를 젓는데 박자가 맞지 않으면 배가 똑바로 나아갈 수가 없는 것이에요. 똑같은 속도로 똑같은 모습으로 함께 노를 저어야 나갈 수 있지 않습니까? 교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함께 마음을 맞춰서 함께 협력하고 나아가야 똑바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의 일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고린도 교회는 서로 따로따로 놀게 되니까 나아갈 수가 없는 것이에요. 배가 막 빙글빙글 돈다 그러죠. 막 배가 산 위로 갔을 거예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오늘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입니다. 때로는 남이 하는 일에 대해서 우리가 폄하할 때가 있어요. 에이, 뭐 자기가 뭐 잘났다고. 에이, 그까짓 거 뭐, 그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야. 자기가 하는 것은 굉장히 귀하고 중요한 일이고 다른 사람이 하는 것은 폄하하고 깎아내린다면은 그것은 그리스도 일꾼이 아닌 것이에요. 특히 교회 안에서 우리는 한 마음을 가지고 협력하며 나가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2절에 보니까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우리는 모두가 다 맡은 자예요. 그리스도 일꾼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오직 해야 될 것은 뭐냐면 충성이다. 충성. 사람에게 충성하는 것도 아니고요. 내 자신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오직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가는 그러한 충성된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모두 주님의 일을 맡은 자 아닙니까? 어떤 사람에게는 이러한 일을 맡겨주고 어떤 사람에게는 또 다른 일을 맡겨주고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은 일을 맡겨주셨어요. 그 맡은 자예요. 맡은 자. 오직 우리에게는 충성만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 서로 충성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는 격려해주고 그리고 기도해주는 운동을 우리가 펼쳐야 되는 거예요. 집사님 힘내세요. 내가 미력하나마 기도하겠습니다. 집사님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격려해 주는 거예요. 권사님, 권사님 정말 훌륭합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제가 기도해 드릴게요. 더 열심히 일하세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크게 들어 쓰실 겁니다. 성도님, 앞으로 큰 일꾼 될 것입니다. 제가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목사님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목회 잘 목사님 도와드리겠습니다. 미력하나마 저도 함께 기도할게요. 여러분, 이것이 뭐예요? 이게 아름다운 교회 아닙니까? 교회는 바로 이래야 돼요. 두 마음, 세 마음, 네 마음, 여러 마음을 가지면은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누구 손해입니까? 교회 손해, 주님 손해, 다 손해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날의 교회들이 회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바울이 당부한 대로 너희들은 서로 그리스도의 일꾼이고 사명자다. 그리고 오직 너희들은 충성뿐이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충성된 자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 나는 그리스도의 일꾼이야. 오직 하나님께 충성하며 살아야지. 나는 그러기 위해서 이 땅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귀한 생명 아닌가. 내 남은 시간들, 내 남은 모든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합하여서 주님께 충성하며 살아가야지. 이런 고백과 결단으로 오늘도 살아가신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것입니다. 모든 것 다 하나님께 맡기고 오늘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찬양은 찬송가 316장 주여 나의 생명. 주여 나의 생명 나의 정성 드립니다. 이 작은 나의 생명 나의 정성 다해 주님만을 위하여서 살기 원하오니 주여 잡아주소서, 나를 잡으소서. 주님만을 위하여 살게 하소서. 아, 불같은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환난이 와도 핍박이 와도 주님만 위해 살게 하소서. 주여 나의 가진 모든 보화 드립니다. 아무리 나 혼자서 몸부림쳐봐도 우리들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어 주만 의지합니다. 주 의지합니다. 성령으로 거듭남 주시옵소서.
불같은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괴로움이 와도 슬픔이 와도 주님만 위해 살게 하소서. 주여 이 몸 바쳐 주의 일을 하렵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괴로움 당해도 주와 함께 승리하며 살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 크시니 주를 따라가며 주님으로 만족해 하여 주소서. 불같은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고통이 와도 죽음이 와도 주님만 위해 살게 하소서. 이 시간 오늘 하루를 위해서 그리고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며 다같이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무더운 여름 속에서도 저희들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날마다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렇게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지치지 않게 도와주시고 아프지 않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코로나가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이 증가하는데 하나님, 이곳으로부터도 우리는 안전하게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이 어려운 일들을 잘 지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의 일꾼이며 우리는 모두 서로 동역자이오니 서로 남을 탓하지 않게 하시고 남의 것을 폄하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오히려 저들을 칭찬하며 격려하며 서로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는 서로 그리스도의 일꾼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늘 생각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오직 충성이라 그랬사오니 우리 모두는 함께 주님의 일을 맡아서 주님을 위해 충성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일꾼임을 한순간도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린도 교회를 반면교사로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패가 나누어지고 서로 분쟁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서로 협력하고 서로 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아름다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저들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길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오늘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저들의 직장과 사업과 가정 우리 모두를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바르게 이끌어 주시고 오늘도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도 맡은 자들에게는 오직 충성이라 그랬사오니 오직 하나님께 충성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순간순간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사오니 오늘도 아무 염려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함께 하심만을 기대하면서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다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